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랜박은 소장용 랜박이고 이렇게 보시면 시리즈 포카들은 다 모종복으로 갖고 왔고 나머지 포카는 다 두 장씩 갖고 왔고 오랜만에 떡메도 10장씩 해서 다른 분들 출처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가격을 보시면 우편비 1,000원, 택배 4,000원, 원가가 10,000원이고 팔가는 3,500원이에요. 그래서 거의 3배를 했고 이렇게 그냥 3배 에누랑 했다고 적었어요. 일단은 그럼 다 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쿠폰 한 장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 포카고 이거는 그 뭐라 해야 되냐, 그 무광이에요. 그리고 이건 묘지님 출처, 수진이 출처, 이건 저랑 담용이 출처, 이거는 제 출처입니다. 이것도 제 출처 무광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제 출처, 저랑 담용이랑 윤희님 출처, 제 출처. 이거는 봄띠님 출처고 이쁘죠? 이거 너무 이뻐요. 진짜 저도 이거 소장용 한 장씩 가지고 있는데 정말 이뻐요. 진짜. 이건 제 출처 시리즈 보이유러브 시리즈이고 한 장씩 들어가요. 이거는 한결님 포카고, 한결님 출처 포카고 이것도 시리즈인데 이것도 진짜 이뻐요. 그리고 내일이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제가 아마 4배에서 5배 에누란 랜박을 가지고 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특별히 어린이날이니까. 그래서 좀 많이 에눌해서 올게요, 내일은. 이거는 소명님 출처고, 이거는 계란찜님 출처, 이거는 한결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총 10장씩 해서 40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인 엽서고, 이거는 스타드림 재질이고, 그리고 이건 제 출처인 오늘은 구사제, 이제 구사제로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슬로건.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인 폴라로이드 구즈, 그리고 정국이 판스, 이거 매직샵 때 찍은 그 사진이고 데이터고, 이게 너무 이뻐서 이날로 했고 딱 벚꽃 스타일이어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국이 주소라 벨지 2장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 설명창에 있는 오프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내일은 더 이쁘고 싼 많이 에누란 랜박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